여러분 안녕하세요. 주현이네 약초마을 약초아빠입니다. 지금 좀 보시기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요거 제가 양식하는 개구리거든요. 북방산 개구리. 오늘 저 일요일이라서 지금 가구실 가가지고 일 급하게 해놓고 저희 큰놈 주현이가 이거 개구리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먹고 싶다 그래서 지금 개구리 튀기고 있습니다. 폭발. 폭발, 조만간 폭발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찍은 거는 저희 구독자가 주현이네 약초마을 구독자가 드디어 2,000명을 넘어섰어요. 그래서 저번에 천마 영상 찍으면서 저희 이제 문제를 하나 내가지고 천마주랑 이렇게 드리려고 했었는데 알아보니까 천마주는 술이잖아요. 그래서 술은 이렇게 이벤트 상품 같은 걸 드릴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뭐 미성년자가 받으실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안 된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희 지금 이제 개구리 튀기고 있지만 개구리하고 개구리즙하고 그 다음에 칡즙 요걸로 해가지고 개구리즙은 30호짜리 한 분한테 이제 드리는 거 그렇게 해서 가고, 칡즙은 제가 직접 해서 만들어 놓은 칡즙 4박스 그렇게 해서 총 5분께 이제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벤트 내용은 요거 튀기고 잠깐 제가 영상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개구리를 제가 이렇게 다 튀겼습니다, 여러분. 다 튀겼고 요거 이제 좀 더 애를 이제 불러서 먹을 거고요. 아까 계속해서 이어가지고 저희 개구리즙 30호 한 박스 한 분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칡즙 제가 직접 해서 다려놓은 칡즙, 생칡즙 4박스 한 분당 한 박스씩 4분께 총 5분 그러니까 상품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도 이제 문제를 내드릴 거예요. 문제를 내드리면 이 영상 하단에 댓글에다가 정답을 써주시고 정답을 써주신 구독자분들 중에 5분을 추첨해서 무작위로 추첨을 해서 일요일에 제가 다시금 다음 주 일요일까지 진행하는 겁니다. 일요일에 영상을 추첨한 분들 영상을 해가지고 한 번 더 올려드릴 거예요. 금요일 오후 1시까지입니다, 여러분. 금요일 오후 1시까지 댓글 달아주시고 영상 찍어서 편집한 후에 일요일에 영상을 다시 제 업로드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서 주소 보내 이제 5분 해가지고 영상 올려드리면은 그 영상 보신 후에 차후 수요일에 이제 저한테 주소가 다 오겠죠. 그럼 댓글을 달아주시든 전화 주시든 해서 알려주시면 그분들 이제 주소로 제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여러분. 첫 번째, 약초아빠가 귀농을 하기 전에 했었던 갖고 있었던 직업은 무엇일까요? 참고로 스페셜 들어갑니다. 두 번째, 주현이네에서 양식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 정답 알려드렸죠. 자, 세 번째, 주현이네 귀농 연도는 몇 년도일까요? 요거 좀 어려운데, 귀농 연도는요, 네이버에서 주현이네 약초마을 검색하시면은 제 블로그 다 나오거든요. 거기 보면은 제 예전 직업 뭐 이런 것들 뭐 주저주저리 다 이제 소개글에 다 써놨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네이버 검색창에 주현이네 약초마을 검색하시면 정답 다 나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정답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개구리 식으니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뭐 5분만 댓글을 달아주시면 그냥 5분한테 보내드릴 거예요. 근데 뭐 그 이상이 되면 추첨을 해야겠죠. 하지만 앞으로도 저는 계속해서 뭐 귀농귀촌 이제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개구리 양식을 좀 하고자 하시는 분들께 최대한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많은 것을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할 거니까 앞으로도 저희 주현이네 약초아빠 TV 많이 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이제 꾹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현이네 약초마을 약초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